이모가 조카 공부시키다 만든 조카 퀴즈. 스마트폰을 기기에 접촉해 카드 결제를 가능하게 하는 통신기술의 이름은 무엇인가요? 천구백이십육 년 조선어 연구회에서 한글 창제와 반포를 기념하고자 만든 날의 이름은 무엇인가요? 유가증권 시장으로도 불리며 국내 종합주가지수를 나타내는 이 말은 무엇인가요? 바람, 여자, 돌이 많아 삼다도라고 불린 곳으로 대한민국의 대표 관광지인 이곳은 어디인가요? 스마트폰 등 휴대전화가 없을 때 심한 불안감, 공포감을 느끼는 증상을 일컫는 말은 무엇인가요? 천원권 지폐에 새겨진 인물로 안동 출신의 조선 대표 유학자인 이 사람은 누구인가요? 그렇다면 일 달러에 있는 인물로 천칠백팔십구 년에 취임한 미국의 첫 번째 대통령인 사람은 누구인가요? 집단적 오기억으로도 불리며 많은 사람들이 무언가에 대해 거짓된 기억을 공유하는 현상인 이것은 무엇인가요? 중앙아시아에 위치한 나라로 타슈켄트를 수도로 하는 이 나라는 무엇인가요? 국내 총생산으로 불리며 일정 기간 한 영토 안에서 생산된 최종 생산물 가치의 합계를 뜻하는 이 말은 무엇인가요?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